또 한번 노동 둔화를 시사하는 강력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설마 설마 하는 일말의 마음도 보내줘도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 정도인데요. Automatic Data Processing, 즉 ADP 고용보고서가 새로 나왔습니다. 미국 11월 민간기업 고용이 전월 대비 10만 3천 개가 증가해서 월가 예상치 13만 개보다 적었습니다. 전월 기록한 10만 6천 개도 하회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수치가 고용 둔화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날 통계의 백미는 이거 같습니다. 코로나19 직후에 노동시장 회복되면서 우리들 마음을 가장 졸이게 했던 바로 그 데이터, 갑툭튀로 숫자가 빡빡 나왔던 바로 그 레저 및 접객 서비스업이 이제는 늘어나기는커녕 7천 개가 줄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로 나왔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다른 그래프를 압도하는 이 상승률 보이시죠? 코로나 이후에. 이게 한때는 20만 개씩 늘었거든요. 한 달에. 기업 입장에서 가장 손쉽게 늘릴 수 있고 특별한 재주가 없어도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떤 marginal한 고용의 부분, 즉 고용의 방향성 측면을 가장 잘 압축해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분야다. 위아래로 출렁거릴 수 있는 고용의 불안정을 가장 상징해서 보여주는 지표다. 근데 이게 상승세 둔화도 아니고 드디어 마이너스로 나왔다. 이거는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습니다. 시장이 확실하게 고용이 꺼져가고 있구나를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데이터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소화하는 시장의 모습이 조금은 남달랐는데요. 사실 그동안 우리가 bad is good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었죠. 그런데 이런 최근 1년여간의 시장의 문법이 이제는 점점 달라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추측을 갖게 합니다. 왜냐하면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장중에 잘 버티던 러셀 2000 지수, 이것도 결국은 상승세를 지켜내지 못하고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10년물 국채는 가격이 많이 올랐고 또 오늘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게 70달러 밑으로 밀려버린 원유 가격입니다. 시장이 기대보다 훨씬 더 잘 나온 고용을 두고 이제 환호하지 않는다. 좀 반응이 차갑다. 뭔가 분위기가 달라졌다. 원유는 4% 넘게 떨어졌다. 기분이 좀 이상하죠. 이제 우리는 이런 차트도 한번 봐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지난 4번의 침체 기간 동안 각종 지표 어떻게 움직였느냐? 최소한 이 지표 4개는 한결같이 침체 기간 동안 하락세를 보였다. 이 4개 지표가 모두 내려갈 때 우리는 그걸 침체라고 불렀다. 뭐냐? 일단 오일 프라이스가 내렸다. 이때도 내렸고 짙은 파랑입니다. 이때도 하락세였고 이때는 뭐 2009년 이때는 오일 프라이스 거품이 엄청났기 때문에 하락세도 가팔랐죠. 그리고 이때는 원유 선물이 일시적으로 마이너스가 날 때였습니다. 코로나 직후였죠. 즉 실물 경기 하락으로 대변되는 원유의 하락, 그리고 단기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는 2년물 금리, 장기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는 10년물 금리, 이때 모두 하락세였다. 한결같이 하락세였다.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그리고 또 하나 GDP 성장률 연간 기준 하락세가 관측되고 있었다. 90년대 하락세가 나오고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 심지어 역성장을 했습니다. 이때도 비슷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봅니다. 이게 완전히 업데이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수치가 나와야 되는데 이 지금 보시죠. 짙은 파란색으로 보이는 원유 가격이 지금 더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공행진하던 10년물, 2년물 금리. 오늘 2년물 금리 그렇지 않았지만 최근 들어서 가파르게 내리고 있죠. GDP 어떻습니까? 최근까지 잘 버티던 모습이지만 상승률 측면에서 보면 추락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교롭게 지금 이 네 가지 지표가 다 내려가는 국면이 아니냐. 지금까지의 데이터로 바로 경제가 침체가 간다고 갈 수는 없지만 만약 이 오일 프라이스 하락이 지속된다면, 지금의 이 채권금리 하락이 지속된다면, GDP 하락 추세가 굳어진다면 이런 가정하에 이제는 침체가 생각보다 가까이 있을 수 있네, 이런 합리적인 판단도 해볼 때가 오지 않았느냐, 이런 분석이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오늘 고용이 굉장히 둔화되게 나왔음에도 주식시장이 하락 마감한 것은 슬슬 시장이 이런 분위기 전환 시동을 거는 게 아니겠느냐 분석이 나올 수 있고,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3분기 GDP가 5.2% 찍혔는데 침체 운운하기는 이른 거 아니냐. 하지만 지금 또 하나 기분 나쁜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게 이 GDP와 GDI가 벌어지고 있어요. 사실 경제학적으로 둘은 숫자가 같이 나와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거의 뭐 동행하는 모습이죠. 이게 벌어진다. 여러분 GDP 뭡니까? Gross Domestic Product, 국내 총생산. GDI 뭐죠? Gross Domestic Income, 국내 총소득. 코로나 이후에 돈풀기로 왜곡된 경제 구조가 이런 데이터의 불균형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인데, 만약에 GDP보다 GDI가 더 신뢰할 만한 데이터라면 생각보다 높게 나온 3분기 GDP도 거품일 수 있는 거죠. GDI로 보면 그거보다 경제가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둔화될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삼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침체가 머지 않았다는 판단을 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저널리즘의 관점에서 경제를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 나온 데이터에 편향돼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주목받는 데이터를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주 다루는 내용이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라기보다는 지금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끄니까 주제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제 스스로 그런 한계를 절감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뭐 펀드 매니저나 자산운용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떤 포지션을 깔아놓고 제 포지션에 베팅하라고 권유하는 그런 입장이 전혀 아닌 것은 여러분도 아실 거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제 영상을 보고 투자의 결정적인 판단 근거를 삼으실 수 있어서 항상 조심스러운 그런 마음이고요. 혹시나 그 판단으로 인해서 투자가 잘못됐다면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앞으로는 좀 더 불앤베어가 사실 이게 그런 취지죠. 여러 얘기를 다 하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좀 더 취지에 맞게 편향이 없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당장 침체가 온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추세가 지속된다면 그럴 만한 판단의 근거가 잡힐 수 있다, 이 정도 취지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활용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불앤베어 이것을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